전화해볼까? 여보세요. 뚜두두두두두. 봐봐, 엄마 봐봐. 뚜두두두두두. 전화 받으세요, 아빠. 아빠. 에이치! 여름아. 뚜두두두두두. 응, 뚜두두두두두. 여보세요 하는 거지. 입 막을 때는 아까 재채기 할 때. 여기. 뚜두두두두두. 여보세요. 어, 여름아. 아빠 여보세요 한 거야. 아빠 여보세요. 어, 여름이 아빠랑 여보세요 하고 있지? 응, 아빠 여보세요. 어, 뚜두두두두두. 뚜두두두두두. 아빠 여보세요. 응, 아빠 여보세요.